피부가 나쁘신 분들 중에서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중 얘긴데 세안할 때 엄청 세게 오랫동안 세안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피부가 자꾸자꾸 문질러지면은 기미도 생기고 피부 장벽이 악화되면서 노화도 빨리 오거든요. 근데 이거를 꼭 세안뿐만 아니라 뭐 필링제, 스크럽제, 핸드 마사지, 그리고 각종 민간 요법 중에서는 문지르는 게 되게 많아요. 이런 것들을 안 해주시는 게 진짜 좋은데 꼭 피부 안 좋고 기미 많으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많이 문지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또 거기다가 또 각질 제거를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각질 제거하면 당장은 보들보들하고 화장도 잘 먹고 좋죠.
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 있지.
하지만 이걸 너무 자주 하면은 피부가 예민해지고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염증이 지속돼서 기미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각질 제거는 사실 한 달에 한 번 이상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각질은 제거하라고 올라온 것이 아니라 피부의 수분이 부족하다는 일종의 사인일 수 있어요. 그래서 건조해서 피부를 보호하려고 올라온 각질을 제거해버리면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또 각질을 또 다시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각질이 올라왔을 때는 제거보다는 보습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또 피부 나쁘신 분들은 선크림을 잘 안 바르는 습관이 있어요. 사실 이게 끈적거리고 바르기 쉽지는 않지만 이게 습관이 되면 또 바를만 하거든요. 보통 때 잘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휴가지나 햇빛이 강한 데 갔을 때, 그럴 때 이제 여러 번 덧바르는 거 진짜 중요해요. 그리고 선크림만으로 좀 부족하다 싶으면 모자로 차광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